가장 짧은 리뷰의 몽땅 언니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육아 아이템은 이동식 기저귀함입니다. 초간단 육아용품 소개와 장단점 및 후기 바로 들어가 볼까요? 용도는 아기용품 정리 시, 가격은 2만원 후반에서 3만원 후반, 사용기간은 0개월부터 계속입니다. 트롤리나 이동식 기저귀 정리함으로 검색하면 아, 너무 많네요. 이놈의 선택장애. 이럴 때 미리 생각해둔 저의 선택 기준이 있어요. 첫 번째, 먼지가 쌓이지 않도록 문이 있어야 한다. 두 번째, 조립 쉽고 바퀴가 잘 굴러가야 한다. 그래서 선택한 것이 리빙스마일 기저귀 정리함입니다. 설명서가 필요 없을 정도로 전혀 어렵지가 않았습니다. 똥손도 조립 가능하고 임산부도 가능합니다. 모든 방향으로 문이 달려 있습니다. 먼지 쌓임을 방지하여 위생적이나 자주 여닫다 보니 그냥 막아두는 식으로 사용하였습니다. 이것도 불편하다면 모든 문을 제거하고 개방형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더 이상 사용하지 않을 때는 다른 용도로 쓸 수 있습니다. 주방용품, 생활용품 정리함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문을 제거할 때 약간 뻑뻑해서 약간의 힘이 필요합니다. 이건 단점이라기보다는 아쉬운 부분인데 투명한 문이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이건 주문할 때 잘 보고 사셔야 할 것 같네요. 솔직히 이거 없는 집이 없습니다. 하나씩은 다 있어요. 두 개씩 있는 집도 있더라고요. 많은 것들 중에서 선택하기 위해서는 기준을 세우시는 게 좋아요. 제 기준으로 정리함으로 이만한 게 없는 것 같네요. 사람들이 많이 쓰는 이유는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때도 잘 안 타서 티가 잘 안 나요. 나중에는 사용하지 않더라도 주방정리나 생활용품 정리대로 쓸 생각입니다. 저의 평점은 5점 중에 4점입니다.